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한번 이렇게 또 한번 인사합니다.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성령 받으시길 원합니다. 예, 할렐루야. 그리하여서 오늘 제목이 뭐냐면 어, 선한 영향력인데 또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성령 받아서 시작. 성령 받아서 선한 영향력을 끼칩시다. 시작. 선한 영향력을 끼칩시다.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제목은 선한 영향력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이 시대에 이 열방 가운데 교회가 교회답게 다시 회복하고 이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으로 빛을 발하는 그런 좋은 교회 될 수 있도록 이러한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오늘 이 선한 능력, 선한 영향력 이 제목에다가 제가 부제, 어, 제목을 좀 또 하나를 좀 붙여봤어요. 저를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세상에 교회를 향한 오해를 풀어줍시다. 예, 세상에 교회를 향한 오해를 풀어줍시다. 여러분들, 우리 기독교가 세상에서 많은 오해를 받고 있잖아요. 그렇죠? 아유, 기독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유, 불효자들이 많아. 어떻게 제사를 안 드려? 이 제사의 문제 가지고 많은 교회에서 어, 이렇게 제사 문제를 이렇게 반대한다, 뭐 그런 얘기들을 뭐 하면서 이렇게 기독교가 불효하는 그런 집단 아니야? 그렇게 오해를 받아요. 근데 여러분은 그렇습니까? 성경에 보면 우리 십 계명 중에 하나님에 대한 대신계명 네 가지 빼놓고 첫 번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대인계명의 가장 첫 번째 제오 계명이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얘기하셨고, 또 성경에 보면 내 부모를 멸시하거나 또 무시하지 말라, 그리고 내 부모를 멸시하는 자는 독수리에게 눈이 쪼이리라 라고 하고, 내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자는 돌로 맞아 죽는다고도 얘기하고, 아주 어, 성경에 보면 부모님에 대한 효가 아주 적극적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그리고 성경에 보면 우리가 제사 제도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 부모님, 우리 또 조상들에 대한 영혼을 위하여 우리가 구하는 거죠. 우리 부모님의 영혼에 하나님의 큰 위로와 큰 사랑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처럼 이 부모님을 효도하지 않는다, 부모님께 효도하지 않는다는 오해들, 그리고 또 아, 기독교인들은 정치적으로 너무 한쪽에만 편향되어 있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또 오해하고 있는 분들도 있어요. 어떤 분은 저한테 이렇게 물어봅니다. 목사님, 빨간색이에요? 파란색이에요?
아, 저는 예수색입니다. 네, 우리 교회는요, 제가 이렇게 이 년 동안 목회를 하면서 보니까 빨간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더 빨간색도 있고 더 파란색도 있고, 우리 많은 분들이 각자의 정치적 성향으로 균형 있게 신앙생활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몇몇 소수의 아주 극단을 달리는 그러한 기독교 정치인들 때문에 교회가 어느 한쪽으로만 치우쳐진 그런 오해를 받기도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이곳이 옳으면 아, 옳다라고 인정을 하고, 틀리면 틀리다라고 인정하고, 이것이 또 옳으면 이것이 옳다, 틀리면 틀리다. 균형 잡힌 기독교인의 시각으로 정말로 바른 것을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누가 정권을 잡든지 나라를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건강한 그런 정치적인 마인드도 갖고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오해를 합니다. 아이고, 저 사람들은 말은 뻔질하게 하는데 정말 진짜 사랑과 관용과 용서가 있는 거 맞아? 하면서 우리들의 어떤 삶으로 몇몇 미꾸라지가 온 개울을 다 흐려놓는다고 하는 것처럼 이 한두 명 아주 못된 사람들 때문에 못된 사람들 때문에 전체 기독교인들이 건강한 예수님의 길을 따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오해를 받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오늘 말씀과 더불어서 성령 충만, 아, 성령 강림주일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성령 받아서 진짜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시작! 성령 받아서 진짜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또 한 번 따라합니다. 세상에 오해를 풀어주기를 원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 저희 어머니는 한 칠 년 전에 소천하셨어요. 한 십 년 정도 이 광명시에 있는 노인요양병원에서 십 년 정도 계셨었는데, 제가 뭐 한 달에 한 번은 꼭 어머니, 그리고 학교 학위 공부 학위를 받으러 갈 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부산에 있었지만은 어머니를 뵈러 올라갔었습니다. 근데 그 노인요양병원이 한 교회에서 운영을 하는 거예요. 감리교, 감리교 한 교회에서 이 노인 요양병원을 운영을 했는데, 어머니를 뵈러, 어머니를 뵈러 이렇게 병원에 가면 거기 이제 교회 전도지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전도지를 딱 가지고 와서 전도지를 보는데, 와, 이 전도지를 보니까 교회를 다니고 싶어요. 아, 물론 제가 목사니까 교회를 다니잖아요.
아, 이 전도지를 보니까 야, 이 전도지 보면 교회 다니고 싶겠다, 예수님 믿고 싶겠다라고 하는 참 훌륭한 전도지더라고요. 자, 한번 좀 보여주시죠. 어, 제가 갖고 있는 전도지를 스캔을 떠서 좀 명확하지는 않지만 이 감리교회 열 가지 자랑이에요. 감리교회, 뭐 감리교, 장로교, 성결교, 뭐 여러 교단들이 있고 이제 하나의 기독교로 보면 되겠죠. 이 전도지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첫 번째, 어, 우리나라 최초의 개신교회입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아펜젤러 선교사가 복음의 씨앗을 뿌려 현재 오백, 아, 오천팔백이십오 호 감리교회와 백오십삼만 명의 감리교인이 영혼구원과 사회봉사를 통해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고 있습니다. 이게 그 전도지 첫 번째 열 가지 자랑 중에 첫 번째예요. 물론 지금은 벌써 시간이 많이 십 년 정도 흘렀으니까, 흘렀으니까 이게 좀 바뀌어 있겠죠, 숫자가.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진리에 순종하며 경건생활에 힘쓰는 신실한 사람들의 공동체, 신앙 공동체입니다. 쭉 또 세 번째, 우리 민족의 근대화와 독립의 앞장선 교회입니다. 이준, 유관순, 김구, 주시경, 이승만, 전덕기, 최용신, 남궁옥 선생과 같은 인물들이 독립운동의 산실인 감리교회에서 꿈을 키웠습니다. 네 번째, 한국 최초의 근대교육기관인 배재학당과 이화학당을 비롯하여 많은 교육기관에서 숱한 인재를, 인재를 양성하였고, 최근에는 청소년 대안학교인 산돌학교에 이르기까지 기독교 신앙을 통한 교육에 헌신해 왔습니다. 육 번 볼까요? 육 번. 미래를 준비하는 교회입니다. 또 칠 번 볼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민족의 고난과 함께하여 일제의 박해와 육이오 전쟁 중 수많은 순교의 피를 흘렸고 민주화운동과 사회산업 및 농촌 생명, 장애인 선교 등 시민사회 발전을 위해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팔 번은요, 북한 선교를 활발히 하고 있다고 하고요. 구 번은요, 세계 속에서 우리 한국 이 감리교회가 잘하고 있다는 얘기고, 저는 십 번을 보면서 참 감동을 받았어요. 제가 감리, 우리 교단은 성결교단입니다. 근데 이제 감리교단의 이런 전도지를 보면서, 아, 이런 전도지를 보면서 참 기독교가 영향력이 있고 지금 이 대한민국에 참 많은 선한 일을 했구나. 아, 교회, 나도 기독교인이 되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도전을 받았죠. 우리 십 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감리교회는 오늘 새벽에도 깨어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민족의 구원과 세계평화 그리고 당신을 위해 가슴을 열고 뜨겁게 손을 잡는 희망의 공동체입니다. 아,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준다고? 이 전도지를 보면서 나라와 세계를 위해서 새벽에 깨어서 기도한다고?
그런데요, 이 감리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홍은교회도 이러고 있잖아요. 그쵸? 우리 한번 십 번에 홍은교회라고 하는 이름을 좀 바꿔서 홍은교회는 시작! 홍은교회는 오늘 새벽에도 깨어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민족의 구원과 세계평화, 그리고 당신을 위해 가슴을 열고 뜨겁게 손을 잡는 희망의 공동체입니다. 예, 저 어머니를 뵈러 이제 갔다가 어머니를 뵌 것도 좋은데, 아, 이렇게 좋은 전도지를 딱 보면서 그래, 정말로 기독교가 이 역사, 이 세계, 그리고 특별히 대한민국 구한말 가운데 참 선한 영향력을 끼쳤고 좋은 일을 많이 했구나. 참 저는 목사지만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이걸 보면 기독교에 대해서 호감을 갖게 되겠다, 좋은 인상을 갖게 되겠다는 좋은 마음을 얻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구한말 일제강점기 가운데 희망을 이룬 우리 민족에게 많은 기독교의 선각자들은 정말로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었고 희망을 주었어요. 우리나라는 어땠습니까? 반상의 불평등이 있었죠. 양반, 상놈, 반상의 불평등이 있었고, 남녀의 불평등이 있었고, 빈부의 불평등이 있었고, 이 모든 불평등 가운데 신음하는 백성들의 아픔을 기독교는 복음으로 위로했어요. 진리를 가르쳤고 교육을 했고 선진 의료기술을 도입해서 고통 속에 있는 조선 땅에 희망의 빛을 주었던 것이 바로 기독교입니다. 교회입니다. 우리 홍은교회도 팔십오 년의 기간 동안 이 홍은동 일대에서 정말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선한 일을 해왔죠. 참으로 교회의 이 선한 영향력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 홍은교회도 이 성령강림주일을 맞이해서 더 아름다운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은 오프라 윈프리라고 하는 여성을 좀 아실 거예요. 까만 피부고 또 백 킬로그램나 되는 뚱뚱한 몸매지만 참으로 이 오프라 윈프리 쇼는 존경과 사랑을 받는 방송이고 또 출판계의 마이다스 손이라고 하죠. 이 오프라 윈프리가 나와가지고 아, 제가 오늘 이 책을 봤는데 아, 너무 감명 깊었어요 라고 이렇게 오프라 윈프리 쇼에서 한번 얘기하면은 수백만 권, 수천만 권의 책이 그냥 막 팔릴 정도로 이 출판계의 마이다스 손이라고 그의 영향력이 어마어마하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전 세계에 어, 영향력을 끼친 뭐 백 명의 이천오 년도에는 일 등으로 이렇게 선정됐고 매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이 영향력이 있는 백인에 꼭 그 인물이 드는 여성입니다. 그런데 어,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이 오프라 윈프리는 어, 아주 어린 시절에 그냥 행복한 삶으로 그렇게 살지 않았어요.
빈민가의 딸이며 가난한 흑인 사생아며 아홉 살 때 사촌 오빠에게 강간을 당하고 열네 살 때 미혼모가 되고 마약 복용으로 수감된 적이 있는 전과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정말로 주님을 만나고 신앙생활하면서 그의 인생이 완전히 백팔십 도 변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가 가장 존경하는 인물은 누구냐라고 이야기하면 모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수많은 역경과 또 광야 생활 속에서도 자기 자신을 지키면서 끝까지 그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그 영향력을 늘 생각하면서 어떠한 절망스러운 그런 환경 속에서도 절대로 절망하지 않겠다. 그래서 모세를 가장 존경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참으로 참 이 한 사람의 선한 영향력이 있는 기독교인, 또 아까 우리 감리교의 전도지지만 감리교뿐이겠습니까? 감리교, 장로교, 성결교, 순복음, 침례교, 이 땅의 건강한 교회가 지금까지 역사 가운데 끼쳐온 이 선한 영향력은 참으로 대단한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가운데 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의 말씀에 좀 주목하고 싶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요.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선한 영향력이 흘러 흘러 사람들에게 전하여지니 당연히 사람들이 모이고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말이죠. 근데 제가 오늘 이 집중하고 싶은 문장이 있는데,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이 한, 이 한 절에서 이제 요 반 정도 되는 요 문장이에요. 근데 이 문장을 보시게 되면 문장이 몇 개의 문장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두 개 문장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찬미했다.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 그렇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이게 좀 분리된 것 같아요. 그런데 원래 이 헬라어 성경에는 이게 하나의 문장이에요. 하나의 인과관계가 있는 문장인데 우리 잘 번역된 우리 공동번역 성경 또 새번역 성경 두 개를 좀 제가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동번역 성경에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해요. 따라해 볼까요? 이것을 보고 모든 사람이 그들을 우러러 보았다, 보게 되었다. 그들을 우러러 보게 되었다. 예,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또 모든 사람에게 칭찬받았다. 이게 따로 떨어진 문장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했더니 이것을 보고 사람들이 우러러 보았다. 이 표준 새번역본을 좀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그 가운데 접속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모든 사람에게 뭐를 샀다 그래요? 호감을 샀다. 이 문장이 매우 중요한 것은요, 이 말을 쉽게 얘기하자면 기독교인들이 유대인들에게 오해를 받았었어요. 아, 기독교인들이 성령 받아가지고 사도들 막 설교를 하는데 막 몇천 명씩 모여서 집단 생활을 합니다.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기독교인들을 보면서 아, 저것들 뭐 하는 거야? 저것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과 반대되는 사람들 아니야? 예수라고 하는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은 그 사람을 새로운 신흥 종교의 어떤 대장으로 또 그들의 신으로 섬기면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하고는 반대되는 사람들 아니야? 유대인들이 누구를 주목하기 시작했냐면 기독교인들을 주목하면서 오해하기 시작한 거예요. 어, 저 사람들 이상한 사람들 아니야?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저 기독교인들 <laughs> 이상한 사람들 아니야? 그렇게 오해할 수 있다는 것처럼 이 초대교회의 유대인들이 아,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모여서 뭐 이렇게 기도하고 막 하는데 오해를 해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알고 봤더니 이 초대교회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더라. 하나님을 높이고 우리와 똑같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구나. 참 저들은 진짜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모든 사람에게 호감을 샀다. 이 말씀은 기독교인들이 오해를 받았었지만 그들의 선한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으로 오해가 풀렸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저를 한번 따라할까요? 오해를 받았지만 그들의 모습으로 오해가 풀리고 칭찬받고 호감, 호감을 샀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오늘 이 말씀에 포커스를 맞추면서 우리 지금 대한민국의 기독교가 오해를 받고 있어요. 몇몇의 정말 미꾸라지가 이 흙탕물을 만들어서 개울을 흐리는 것처럼 건강하지 못한 교회, 건강하지 못한 이단, 사이비 종교, 그리고 편파적인 종교 지도자들 때문에 여러 가지로 교회가 오해를 받고 있지만 지금 우리 초대교회를 지향하는 우리 홍은교회는 다시 한번 건강한 교회로 회복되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교회는 좋은 곳이다, 교회는 사랑이 넘치고 생명이 넘치고 교회는 정말 참으로 좋은 곳이다, 다시 한번 그들의 오해를 풀어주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교회는 불효하는 종교가 아니에요. 우리 교회는 더욱더 효도하고 더욱더 부모님 사랑하는 종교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아니, 기독교인들 말로만 사랑한다 하고 아주 그냥 말과요, 말로는 아주 잘해. 그런데 더 편협하고 또 갑질도 하고 아주 그냥 못된 기독교인들 많아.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 그거 몇몇 사람들이에요. 그쵸? 여러분들은 안 그러잖아요. 그쵸? <laughs> 여러분 안 그러잖아요. 그쵸? 우리 이 오해를 풀어줘야 돼요. 성령 충만 받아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더 사랑 많이 하고 더 관대하고 더 따뜻한 말로 더 품어주면서 진짜 크리스찬이 되어서 세상의 오해를 풀어줘야 되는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아유, 막 기독교는 어느 정치적으로 너무 편협한 쪽에 있지 않나. 아유, 천만에요, 만만해요. 우리 홍원교회는 반반이에요. 반반입니까? <laughs> 뭐가 반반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뭐 언제 뭐 여기 단에서 뭐 여러분들에게 이쪽에 참여합시다 저쪽에 참여합시다 그러나요? 그거는 몇몇 정말로 성도들의 마음을 모르는 그러한 분들이 하는 것이고, 그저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건강한 교회는요, 여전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뿐입니다. 할렐루야. 여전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예수님의 관점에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탐구하고 연구하면서 그것을 가르치는 건강한 교회죠. 이처럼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성령강림주일을 맞이해서 세상의 오해를 풀어주고 세상이 우리를 바라볼 때 기독교인은 왜 저래가 아니라 다시 한번 우리의 호감을 회복하는 그러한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빨간 토마토와, 토마토와 빨간 사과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어, 레베카 피퍼시라고 하는 분이 이제 토마토와 빨간 사과라고 하는 책을 쓰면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겉과 속이 너무 다른데 조금 달라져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그러한 글을 썼어요.
내가 만나본 신자들 중에 말이지요, 인종차별주의자, 탐식가, 잘난 체하는 거만 덩어리, 판에 박힌 말만 쏟아내는 허풍소리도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자기가 진실한 교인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줄 아십니까? 천만에요. 그들도 다 자기가 진실한 신자라고 믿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무슨 차이를 만들어내는 겁니까? 라고 하면서 이 책에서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세상을 향한 오해를 풀어줘야 되지 않겠는가? 우리가 정말 더 예수님 닮고 더 예수님의 그 능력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빨간 사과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사과는 빨갛잖아요. 겉은 빨간데 속은 어때요? 하얗죠. 예, 토마토는요, 속도 빨갛고 겉도 빨갛고, 그렇죠. 예, 뭐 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우리 크리스찬들이 위선과 또 자기 자랑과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성경 말씀하고 배치되는 삶을 살면서 나는 기독교인입니다 라고 안 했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로 늘 고상하고 늘 품이 있으며 늘 예수님 닮아가는 성도들이 되도록 우리는 세상을 향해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돼요. 로마 시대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컨스탄티노플 대제, 컨스탄티누스, 콘스탄티누스 대제 삼백십칠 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밀라노 칙령이라고 하는 내려서 로마가 종교가 바뀌어버립니다. 로마의 주피터를 섬기는 게 아니라, 로마의 여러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게 아니라 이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로마의 국교는 뭐다라고 선언을 해버려요. 기독교다라고 삼백십칠 년 밀라노 칙령에서 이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로마의 국교는 기독교다, 아주 놀라운 역사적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 일이 왜 일어났느냐라고 역사가들이 분석을 하면은 로마 시대에 정말 모두가 다 타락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주 속된 문명 가운데 이 로마의 순결한 처자를 찾을 수가 없어서 이 로마의 고위 관료들이 내 아들만큼은 좀 순결한 처자, 정말로 생각도 바르고 또 정신도 또 삶도 모든 게 좀 건강한 처자와 내 자식을 좀 결혼을 시키고 싶은데 암만 찾아도 로마 귀족들 안에서는 그런 처자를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아름아름 알고 봤더니 어느 공동체 안에는 이런 순결한 이 처자들이 많이 있어요. 또 남자도 있고, 기독교 공동체 안에는 이 로마 시대 박해를 받으면서도 참된 기독교인으로 살아가는 이들 가운데는 많은 순결한 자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로마의 귀족들이 기독교인들을 자기의 며느리로, 자기의 사위로, 그러면서 자식들하고 이렇게 기독교인들을 결혼을 시키면서 차츰차츰 로마의 힘 있는 그런 위치에 누가 서게 되냐면 기독교인들이 서게 되는 거예요. 이 기독교인들이 그 선한 영향력을 갖게 되고 능력을 갖게 되면서 로마가 분열돼 있을 때, 이 사황제 시대라고 하죠. 이 로마가 분열됐을 때 콘스탄티누스가 이 모든 이 로마를 하나로 통일하는데 가장 큰 도움을 줬던 그런 공동체가 기독교 공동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이 기독교 공동체에게 이 큰 힘을 얻었기 때문에 콘스탄티누스 대제는 이 로마의 국교를 기독교로 할 수밖에 없었어요. 조금씩 조금씩 이 사회의 선한 영향력을 이 기독교인들이 퍼뜨렸기에 로마가 그렇게 변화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이 성령 강림주일에 여러분들과 제 안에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아 그냥 아 뜨겁다 뜨겁다, 아 뭔가 좀 뭔가 얼굴 벌게지고 목소리 걸고 조용히 이렇게 하는 것만 성령 충만한 게 아니고, 이 성령 강림주일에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의 삶이